아, 여러분들께서 어, 지금 어, 어, 백중기도를 하고 계신데 여러분들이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 중요한데 그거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무엇냐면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해를 하고 기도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 중요해요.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첫 번째로 어, 백중에는 왜 기도를 해야 되는가? 두 번째로 기도는 왜 해야 되는가? <clears throat> 세 번째로 기도는 어떻게 해야 바르게 성취할 수 있는가? 네 번째로는 기도를 일상생활하고 어떻게 연결시켜야만 되는가? 이런 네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충분하게 이해를 해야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그냥 열심히 하는 것보다도 중요해요. 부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열심히 하기로는 저 가장 낮은 카스트 중에서 가장 낮은 카스트는 하루에 스무 시간 동안 허리에다가 물동이를 묶어서 이십 시간 동안 강가에 가서 물을 길어다가 사람들한테 날라주고, 그리고서 하루에 버는 돈은 짜파티 열 장하고 우유 한 잔밖에 안 된다 라고 했어. 그래서 그냥 열심히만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어, 그것은 부처님께서 굉장히 어리석은 일이라고 어, 보았어요. 열심히 하는데 바른 이해를 가지고 열심히 해야 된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백중에 <clears throat> 왜 기도를 해야 되는가? 기도를 어떻게 하는가인데, 여러분들이 이 세상의 원리를 이해하셔야만 돼요. 이 세상의 원리를 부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냐면은 일체 유심조, 일체는 전부 다 생각으로 만들어진 untouchable, 만질 수 없는 홀로그램, 그 untouchable 홀로그램이다. 어, 이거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이 허공에 우주쇼를 벌이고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군대도 나오고 사람도 전쟁을 하고 하는데 가서 직접 만져보려면 만져볼 수 없어요. 그건 영상에서 쏘아 올린 거예요. 이 세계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떻게 해서 이 세계를 만드는가를 어, 잘 이해해야 돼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아, 물리학을 공부하신 지가 오래됐을 거예요. 그죠? 물리학에서는 뭐라고 하냐면은 이 세계에 네 가지의 힘이 있어서 이 세계를 움직인다. 그래서 전기의 힘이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중력의 힘이 있고, 어, 세 번째로는 이제 전자의 힘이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어, 얘기를 해요. 자, 중력이나 전기나 전자나 다 똑같은 원리가 있는데, 하나는 끌어당기는 힘이고, 중력이라는 게 끌어당기는 거잖아요. 그 다음에 전자는 어떤 힘을 가지고 있어요? 뿜어내고 밀쳐내는 기능을 가지고 있잖아요. 당기고 밀쳐내는 힘에 의해서 이 세계는 다 움직이고 존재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물리학은 물질적인 것을 말하니까 심리를 말하지 않아요. 인간의 마음속에서 당기는 것은 무엇이고 밀쳐내는 것은 뭐예요?
어, 아무 보살님이나 한번 대답을 해보세요. 당겨내는 것은 무엇이고 밀쳐내는 힘은 무엇이에요? 당겨내는 것은 탐심이고 밀쳐내는 것은 진심이에요. 이 세계는 탐심과 진심이라고 하는 날줄과 시줄을 겹으로 해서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 탐심과 생각은 어떤 연관을 가지고 있는가 하면은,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둘 중에 하나 때문에 생각을 해요. 좋아하는 마음으로 생각을 하든지 싫어하는 마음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생각은 탐심과 진심을 다 포함하고 있다. 그래서 이 세계는 생각으로 이루어진 세계다. 좀 더 세분화하면 탐심이라는 생각과 진심이라는 생각으로 이루어진 것이다. 자, 그리고 이것은 무엇을 가지고 있느냐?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그 에너지를 가진 것이 지금 현재 과거의 에너지가 현재의 상태로 보이고 현재의 에너지가 현재와 미래를 이루게 하는 것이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세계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로 우리는 백중 기간이니까 영가하고 어떤 연관을 가지고 있는가, 연관을 가지고 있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자, 영가는 그러면 무엇일까요? 몸은 없어요. 뭐가 있죠? 정신이 있어요. 정신은 뭐를 하려고 있는 거예요? 생각. 그래서 영가도 생각이라는 것을 할 줄 알아요. 근데 영가에게 어떤 생각이 있을까요? 좋아하는 생각과 싫어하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자, 이 똑같은 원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염력을 가지고 있어서 그것이 생각이 강하면 바로 실현되고 약하면 시간차가 많아서 늦게 실현되는 거예요. 자, 영가만이 힘을 가지고 있느냐, 영가만이 그런 좋아하고 싫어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인간이 마음속에서 좋아하는, 싫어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우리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그 사극을 간혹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예전에. 그래서 뭐 사극은 뭐 한국에도 사극이 있고 중국에도 사극이 있는데 공통점이 뭐냐면 어, 어, 어떤 그 여인을 죽이고 그 여인의 자식을 죽여서 자기가 왕비가 되기 위해서 뭐를 해요? 저주를 하잖아요. 그 저주를 하면은 실제로 그런 상황이 또 벌어지잖아요. 그것을 인도에서는 뭐라고 하냐면 흑마술이라고 하는데 그 흑마술이 뭐냐면은 염력의 법칙이야. 그러니까 정신적으로 싫어하는 마음을 내면 그 힘이 강해지면은 상대방에게 영향, 영향을 미쳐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하냐면은 생령이라고 해요. 자, 그래서 아, 우리는 그 영가를 다룰 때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사령, 죽은 영가가 있고 두 번째로는 생령이 있어요. 생령은 누가 내는 거예요? 지금 살아있는 여러분들이 내는 것이 생령이고 그 다음에 사령은 누가 내는 거예요? 죽어있는 사람들이 내는 생각이 사령이에요. 이것들이 어떤 영향을 세계에 미친다? 안 미친다? 영향을 미쳐요. 나의 인생에 영향을 미친다? 안 미친다? 영향을 미쳐요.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제 영가의 그 우리 백중기도를 할 때 이제 생령과 사령, 생령과 사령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좋아하고 싫어하는 생각의 염력인 거예요. 좋아하고 싫어하는 사람의 염력이 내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생각과 내 주변에 나랑 가까운 사람이 좋아하고 싫어하는 생각과 죽은 사람들의 좋아하고 싫어하는 생각들이 모여서 날줄과 씨줄을 이루면서 이 세계의 재난과 사고와 행운과 기쁨을 일으키는 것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바깥에서 또 사는 것은 열심히 살아야 하지만 어, 일 년에 몇 번 정도는 여러분들이 이 영적 장애를 다스리는 법을 공부를 해야 된다. 자, 여러분들 여기까지 이해하셨죠? 이해하시면 어, 대답을 크게 해줘 보세요.
대답 안 하면 이해를 못한 걸로 알고 앞으로 진행이 안 돼요. 자, 문세보살님 이해했어요?
네.
어, 그래요. 다른 분들도 이해하셨는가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이 영, 이 영을 풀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행복한 인생을 어, 가질 것인가? 영에는 생령과 사령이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것들은 기본적으로 집착하는 생각과 그 다음에 미워하는 생각들, 그것이 이 세계를 어떻게 이루게 하는 어, 요소로 이루어졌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가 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미워하거나 싫어하는 생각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그 미워하고 싫어하는 만큼 불행을 끌어당기게 돼 있어요. 어, 여러분들이 만약에 집착하는 것이 있으면 여러분들이 시간차를 두고 언제든지 그 집착하는 것을 여러분들 앞으로 끌어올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집착하는 대상이 실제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생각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생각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 집착하는 대상이 실제하지 않는데 그 집착하는 대상을 실제한다고 생각하고 거기에 집착하게 되면 집착하는 대상이 사라질 때 여러분들은 엄청난 고통에 빠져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집착을 해서 어떤 것을 끌어당기건 혹은 싫어하는 마음을 가졌으면 더욱 더 여러분들은 양쪽으로 불행을 일으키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일상생활할 때 집착하는 마음을 안 가진다? 아, 가능하지 않아요. 언제 집착하는 마음을 놓아버리나? 절에 와서 공부하고 기도할 때 집착하는 마음을 놓아버리는 거예요. 집착하는 마음을 놓아버린 상태가 여러분의 마음의 고향이고, 집착하는 마음을 놓아버리는 상태가 바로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완전한 휴식을 취하는 상태예요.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절에 와서 완전한 휴식을 한 번이라도 취하고 가야, 그래야만이 여러분들이 바깥에 나가서 가족에서 더 활기찬 아, 그런 힘으로 아, 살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어떻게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가 라고 하는 것이, 그게 바로 불교의 본래 이치인 무아하, 무상하고 그 다음에 모든 무상한 것은, 모든 변하는 것은 집착하면 괴로움이고, 괴로운 것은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고 그것은 공한 것이다. 무상, 고, 무아, 공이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절에 와서 기도하면서 그 깨달은 마음으로 기도를 해야 여러분들의 영가 기도가 참으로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업장을 풀어버리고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쉬워지고 여러분들의 몸과 마음이 아, 고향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이래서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하는 것보다도 기도를 어떤 원리로 해야 하는지를 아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열심히 기도할 때 집착하는 마음이 더 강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기도의 원리를 잃어버리게 된 것이에요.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게으르다고 해서 어, 기도를 잘한 것이냐 하면 그것도 아니에요. 게으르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축생의 세계에 가까운 거예요. 게으름은 여러분들이 짐승 세계에 가까워진다는 아, 증거가 아, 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 영가전에 앞서서 여러분들이 지장경과 금강경을 읽는 이유가 지금 얘기했던 무상, 고, 무아, 공의 이치를 내가 스스로 깨닫고 내가 깨달은 마음으로 영가들에게 그와 같이 아, 전해주는 것, 그것이 백중기도의 아, 참다운 원리다라고 아, 그렇게 아, 말할 수가 아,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이번 해에는 어, 지장경을 어, 제가 어, 읽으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은 무아다 공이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은 생각뿐이고 실제로 무아다 공이라는 것을 실천하기는 어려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죄를 지어서 그 다음에 남을 해롭게 해서 여러분들이 어, 경험되어지는 괴로움이 얼마나 심한지를 지장경을 통해서 깨닫게 해주는 것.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로 <clears throat> 미워하는 마음을 가져서도 안 되고 여러분들이 남에게 해치는 마음을 가져서도 안 된다 라고 하는 것을 그렇게 다짐하게 하기 위해서 지장경을 읽는 거예요. 이게 지장경의 가장 중요한 원리예요. 자, 여러분들에게 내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은행에 갔다가 일을 보고 나오는데 어떤 애기 엄마가 애기가 막 힘이 세. 막 그냥 힘도 세고 몸집이 커. 그래서 막 발악을 하면서 우는 거야. 그래서 이 애기 엄마가 이 애기를 이렇게 막 그냥 달래니라고 한 오천만 원을 급하게 병원비로 쓰려고 찾아왔는데 그 가방을 떨어뜨려 버렸어. 그런데 내가 그것을 유심히 쳐다보고 있었어. 그리고 그 애기가 막 달려가니까 애기 쫓아서 가느라고 없어. 주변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 자, 주변에 아무도 없어. 없고 그 다음에 보니까 씨씨티비도 없어. 그러면 여러분들의 마음에 어떤 생각이 들까요? 이 가방을 가지고 어디로 가요? 경찰서로? <laughs> 아니면은 화장실도 급하고 한데 경찰서는 나중에 가고 집으로? <laughs> 어, 이럴 때 여러분들이 은행에 돌아가서 얘기를 하거나 경찰서에 가서 그와 같은 일을 하거나 그 사람을 쫓아가서 찾아주는 것은 쉽지가 않아요. 더군다나 내가 어떤 상황이 있어? 내가 아주 어, 내가 나의 가족 중에 한 사람이 정말 몸이 아파가지고 급하게 돈이 필요한 사람이 있어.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갈등을 하게 돼요. 이것을 내가 가지고 갈 것인지 돈을 찾아줄 것인지 임자에게. 그럴까요? 안 그럴까요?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불편하고 어려운 일이 있지만 임자를 찾아주게 하는 이유가 될 수 있는 것은 뭐예요? 그것은 바로 인과에 대한 믿음이다. 그리고 인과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콩을 심으면 콩이 나고 팥을 심으면 팥이 난다. 죄를 심으면 고통이 따르고 선을 행하면 복이 따른다. 라고 하는 것은 인과의 기본 원리예요. 그 인과의 기본 원리를 구체적으로 상세하게 설한 것이 무슨 경이다?
지장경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여러 가지 유혹을 맞닥뜨리게 돼요. 여러 가지 미워하는 마음도 되고 나를 이유 없이 괴롭히는 사람, 이유 없이 괴롭히는 사람이 있어요. 이때에도 내가 미워하거나 저주하는 마음을 내지 않아야 되는 이유, 지장경에 존재하는 거예요. 인과의 법칙에 존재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무엇 때문에 나에게 괴로움이 오는가? 전생의 죄악 때문에, 전생의 잘못한 생각 때문에, 생령과 사령 때문에 오는 것이다. 그래서 생령과 사령을 풀어주는 것이 바로 백중기도다라고 하는 것을 어, 여러분들이 염두에 두시고, 아, 아직 아, 어, 열흘 정도 남았죠. 이 주 정도 예, 남은 시간을 열심히 아, 백중기도를 하셔서 여러분들의 뜻하는 바가 이루어지고 여러분들의 어려운 일이 풀리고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아, 여러 가지 아, 행복하고 그 다음에 복이 되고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성불하세요. 자, 이것으로 초하루 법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